네, 왼쪽으로 세 번 돌리시고.
자고
자, 삼배하십시오.
나이 먹는 건 생각 못하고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너 그냥 가면 어떡해? 야야야, 꼬마는 거기서 뺏어 줘야지.
아, 저분은 카드 가져오세요.
꼬마는 미래에 돈 많이 받을 사람이니까 뺏어 줘야지.
아, 깜빡 잊고 참여를 못했다 그러신 분 마지막으로 나오실 분은 지금 나오세요. 다 하신 것 같으네요. 제주는 임금도 절만 시키지 직접 절을 안 합니다. 아, 그러면 이것으로서 아연의 순서를 마치고 종원례를 봉헌하겠습니다. 제주이신 대표께서는 다시 앞으로 나오세요. 종원차는 따라서 향에 돌리시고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.
진짜 어떻게 자다 보니까
돌리시고 종원례로서 이제 제주께서 재배하실 때 아까 처음과 같이 똑같이 이렇게 목례로서 이거 호흡을 맞춰주십시오. 3배입니다. 자, 하십시오. 배 평시 배 평시 배 평시. 이어서 망요례로서 우리의 정성을 담은 글을 천지신명이 돌아가실 때 가져가시라고 기운문을 태워서 하늘에 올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. 기운문이 탈 때 여러분 큰 박수로서 하늘에 닿도록 아주 크게 좀 쳐주십시오. 돌아서서 태우셔도 됩니다. 예, 여러분 박수.
불길이 활활 타는 거니까 금년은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예. 이리 오십시오. 집내관이 내려가라 그럴 때까지 여기 계십시오. 이어서 이제 그 음복내가 있는데 여러분 같이 음복을 할 수 없으니 이 자리에서는 제주이신 회장님께서 음복을 대신하겠습니다. 음복을 하실 때도 여러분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는데 음복을 찔끔찔끔 하면 잔챙이만 잡혀요. 그러니까 대물이 잡히도록 완샷을 하십시오. <laughs> 자, 완샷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고사를 시조회를 마치기 전에 대표님께서는 우리 이제 낚시광 회원님들께 한 말씀 하시고 들어가세요.
안녕하십니까, 철학입니다. 일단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고맙고요. 준비하다 보니까 뭐 이거저것 뭐 신경 쓴다고 썼는데 많이 모자라고 부족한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. 다음 달부터는 뭐 이제 정출을 또 하겠지만 그때는 좀 더 노력해서 회원들 앞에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다가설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노력 좀 하세요.
이것으로서 낚시광 안전기원 및 시조회 고사를 마치겠습니다. 끝으로 우리 수고하신 집사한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잠깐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저기 그저께 동화사 선배님께서 저 아버님께서 상을 당하셨는데 지금 오늘이 발인이라 우리가 참가를 못하지만 그래도 마음적으로나 그래도 인터넷 댓글 쪽에서 좀 이렇게 위안의 말이라도 한번 올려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네, 밤새도록 고생 많이 하시고도 이렇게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돌아가실 때 안전하게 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진내관 빛날이었습니다.